오랜 시간 동안 잊혀진 듯한 작은 시골 마을이 있었다. 그곳은 도시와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고 외지인들은 거의 찾아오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농사와 소소한 장사를 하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이 마을에는 외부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 있었다. 바로 마을 어귀에 위치한 커다란 밤나무에 관련된 이야기였다. 밤나무는 수백 년은 좋게 된 듯한 크기와 기괴한 모습을 하고 있었다. 낮에는 평범한 나무처럼 보이지만 밤이 되면 주변을 기이한 빛으로 밝혀 사람들을 홀린다고 전해진다. 누군가 그 가까이 가면 고요한 속삭임이 들리고 그를 나무 쪽으로 유인한다고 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당신을 따라다닐지도 모른다. 이 나무에 관한 소문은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왔지만 그 누구도 섣불리 가까이 가지 않았다. 마을의 연장자들은 밤나무 근처에 가지 말라는 경고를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주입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마을과 그 비밀은 점점 잊혀져 갔다. 몇 년 전 도시에 살던 한 젊은이가 부모님의 유산을 잇기 위해 이 마을로 돌아왔다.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도시에서의 삭막한 삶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이곳에 왔다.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따뜻하게 인사하며 궁금한 것들을 묻곤 했다. 어떤 이는 조심스럽게 밤나무 이야기를 꺼냈지만 민수는 미신을 믿지 않는 현대인이었다. 그는 웃으며 쓸데없는 이야기로 치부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호기심 많은 민수는 밤나무에 얽힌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다. 그는 달빛이 밝은 밤에 손전등 하나 만들고 밤나무로 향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민수는 속으로 그저 허무맹랑한 이야기라며 비웃었다. 그런데 갑자기 그의 귓가에 나지막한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소리일 거라 생각했지만 그건 분명 사람의 목소리였다. 이쪽으로 와. 민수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기분을 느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밤나무 쪽으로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손전등의 배터리가 갑자기 나가면서 모든 것이 캄캄해졌다. 어둠 속에서 민수는 이상한 힘에 이끌리며 밤나무 밑에 도착했다. 그제야 나무 밑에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은 오래된 돌로 만들어진 작은 제단이었다. 제단 위에는 낡고 해진 노트가 놓여 있었다. 호기심이 발동한 민수는 손으로 노트를 열어보았다. 노트에는 예전 마을 사람들이 나무에게 무언가를 바쳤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전 마을 사람들은 나무를 신성한 존재로 여기며 정기적으로 제물을 바쳤다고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나무의 저주가 마을에 내려진다는 내용이었다. 민수가 노트를 읽는 순간 주변의 공기가 급격히 차가워졌다. 소름 끼치는 속삭임은 더욱 명확해졌고 이제는 여러 목소리가 혼재되어 있었다. 그는 급히 현장을 벗어나려 했으나 그때 나무의 굵은 뿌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며 그의 발을 잡았다. 민수는 필사적으로 몸부림쳤으나 끝내 도망칠 수 없었다. 이 사건 이후 민수는 그의 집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마을 사람들은 밤나무가 다시 그의 존재를 주장했다고 수군거렸다. 그리고 또 한 번 주민들은 밤나무에 대한 경고를 마음속에 새기게 되었다. 마을은 다시 조용해졌고 밤나무 주변은 적막함 속에 갇혀 있었다. 그리고 오늘도 어딘가에서 그 속삭임은 계속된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여름, 나는 친구들과 함께 휴가를 맞아 강원도의 한 산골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우리는 도심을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기고자 계획한 일탈이었다. 첫날, 우리는 주변의 명소를 둘러보고 맛있는 지역 음식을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어느덧 저녁이 되고 우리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들뜬 기분으로 산길을 드라이브하기로 했다.
그 시골 마을은 도로 사정이 좋지 않아 산길이 몇 군데 험했지만 우리는 모험을 즐기기로 하고 차를 몰았다. 어둠이 내려앉으며 산길에 깔린 짙은 안개가 점점 더 우리의 시야를 가로막기 시작했다. 운전대를 잡은 친구는 약간 불안해했지만 우리는 차 안에서 음악을 틀어놓고 웃으며 이야기했다. 하지만 그러던 중 라디오가 갑자기 이상한 소음을 내기 시작하더니 끼익거리는 소리와 함께 꺼져버렸다. 우리 모두 순간적으로 조용해졌고 차 안에는 이상한 긴장감이 흘렀다. 차창 밖으로는 깜깜한 어둠만이 펼쳐져 있었다. 우리는 주변 경치를 즐기고자 창문을 조금 열었지만 어느새 산속의 공기가 싸늘하게 느껴져 다시 닫아야 했다. 산길을 따라 더 깊숙이 들어갈수록 거리의 조명은 하나 둘 사라졌고 얼마 남지 않은 가로등마저 깜빡거리며 곧 꺼질 것만 같았다. 조금 더 가던 중 차 앞으로 희미한 형체가 보였다. 우리는 차를 멈추고 그 형체를 주시했다. 그곳에는 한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온통 하얀 옷을 입고 있었고 머리카락은 길게 늘어져 얼굴을 반쯤 가리고 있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우리를 응시하고 있었다. 우리 중 한 친구가 창문을 살짝 내리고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괜찮으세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그 순간 그녀는 천천히 웃기 시작했는데 그 웃음소리는 우리 모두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입모양은 웃고 있었지만 눈은 웃고 있지 않았다. 우리 모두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다. 친구는 재빨리 창문을 닫고 차를 후진하려 했지만 도로가 좁아 쉽지 않았다. 우리는 온갖 불안한 마음으로 그녀를 다시 바라보았는데 그녀는 어느새 사라져버렸다. 이제 차 안은 공포 그 자체였다. 사람도 길도 빛도 없이 우린 산속 깊은 어둠 속에 갇힌 느낌이었다. 허겁지겁 차를 돌려 그곳을 빠져나왔지만 뒤에서 무언가 따라오는 듯한 기분은 사라지지 않았다. 우리는 아무도 입을 떼지 않고 달렸다. 마침내 숙소로 돌아왔을 때 우린 서로의 눈을 보며 무언의 안도감을 느꼈다. 차 밖으로 나오자마자 새로운 공기가 우리의 폐를 채웠다. 그날 밤 숙소에 오두막에 돌아와서도 우리는 쉽게 잠들지 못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나무들의 그림자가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고 바람소리조차 으스스하게 들렸다. 모두가 이상한 경험이라며 긴장하기 시작했다. 새벽녘 드디어 잠에 들 수 있었지만 꿈속에서도 이상한 기분을 떨쳐버릴 수는 없었다. 귀에는 여전히 그녀의 웃음소리가 맴돌고 있었다. 휴가의 나머지 날들은 그 사건을 잊으려 노력하며 보냈지만 우리 모두는 산길 드라이브를 다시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몇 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아직도 그날의 일을 이야기하며 당시에 공포를 공유하곤 한다. 지금도 가끔씩 강원도의 그 산길을 떠올리면 여전히 서늘한 한기가 느껴진다. 누구도 그 여자가 누구인지 왜 거기에 있었는지 알 수 없었다. 단지 우리에게 남은 건 그날의 섬뜩한 기억뿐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을 하나 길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소름 끼치고 무서운 이야기니 마음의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 전 한적한 시골 마을에 살던 한 대학생의 경험담으로 시작됩니다. 그 학생의 이름은 지훈이었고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잠시 고향에 내려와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고향은 한적하고 평화로웠지만 사람들은 종종 이곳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지윤은 그날 밤 오랜만에 친구들과 마을 근처 산에 있는 작은 오두막으로 야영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 오두막은 예전에 어떤 노부부가 살다가 집을 비운 후 방치된 곳이었습니다. 함께 간 친구들은 모두 그 오두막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별다른 생각 없이 그냥 재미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오두막에 도착하고 친구들은 모닥불을 피우고 각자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 먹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한 친구가 갑자기 조용히 하라고 손짓했습니다. 저기, 너희들도 들려? 그 친구의 목소리는 조금 떨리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조용히 귀를 기울이자 정말로 어딘가에서 희미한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저거 뭐야? 누군가 장난치는 거 아니야? 다른 친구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울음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고 지금은 분명히 오두막 안쪽에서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지윤은 용기를 내서 손전등을 들고 오두막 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자 오래된 나무 바닥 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윤은 덮어두었던 낡은 매트를 들어 올렸고 그 아래에는 숨겨진 작은 문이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그것을 열어보자 거기에는 낡고 좁은 계단이 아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계단 아래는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거 그냥 나가자. 지윤의 한 친구가 긴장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이 많은 지윤은 계속해서 계단을 내려가 보기로 했습니다. 결국 친구들도 지윤을 따라 나섰습니다. 계단 아래로 내려가자 작은 지하 방이 나타났습니다. 그곳은 공기 중에 묵은 곰팡이 냄새가 가득했고 벽에는 이상한 낙서들이 잔뜩 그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방의 한쪽 구석에서 다시 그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윤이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그곳에는 낡고 더러운 인형이 놓여 있었습니다. 울음소리는 마치 그 인형에게서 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갑자기 방이 불빛이 깜빡거리기 시작했고 친구들은 점점 불안한 마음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제 나가자. 이건 장난이 아니야. 그때였습니다. 방 안의 모든 불빛이 꺼지더니 인형이 갑자기 움직이며 비명을 지르는 것 같았습니다. 친구들은 경악하며 급히 계단을 올라 탈출했습니다. 오두막 밖으로 나와 숨을 몰아쉬며 정신을 차렸을 때 모든 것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그들이 오두막을 향해 손전등을 비추자 그 낡고 좁은 문이 갑자기 스르륵 닫혀버렸습니다. 그 후로 지윤과 그의 친구들은 절대 그 오두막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었지만 대부분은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몇 어르신들은 그 오두막의 과거 어떤 비극적인 일이 있었다며 씁쓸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그 오두막에서는 밤마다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전설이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공포썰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도 어딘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을지도 모릅니다.